윤건영 의원이 한 라디오에 출연해서 문재인 일가 수사에 대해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데자뷰가 느껴진다. 논두렁 시계라든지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을 만들어내고 모욕 주고 있다. 이 얘기 했었죠. 이 발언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국민들에 대한 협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 이야기는 뭐냐면 자꾸 이렇게 몰고 가면 노무현 전 대통령 때와 비슷한 비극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장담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수사를 멈추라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게 근거 없는 소문입니까? 그다음에 아무런 뭐 근거가 없습니까? 서창호가 거기에 이제 들어간 거는 그 타이 이스타젯에 들어가서 그다음에 수억대 연봉에 해당, 그러니까 억대가 넘어가는 연봉을 받아가면서 일했던 거는 팩트잖아요.
예.
그다음에 그 서창호를 채용한 그 사람이 이상직이라고 하는 건 팩트잖아요. 그다음에 그 이상직을 그 중진공 이사장 자리라고 하는 아주 그냥 대단한 자리에 앉혀주고, 그다음에 국회의원 21대 공천 줘가지고 그 막대기만 꽂으면 제가 나가도 당선될 수 있는, <laughs> 아 제가 민주당 공천 받고 전주 나가면 제가 떨어지겠습니까?
네.
떨어질지도 모르지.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런 공천을 준 사람이 누구냐? 문재인 대통령 아니냐. 그러니까 문재인 이상직 그다음에 서창호 사이에 인과관계가 누가 봐도 명확한데 이게 무슨 논두렁식에 운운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저는 이거는 윤건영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그만큼 굉장히 굉장히 지금 초조하다. 굉장히 굉장히 이제 칼끝이 여기까지 와 있다. 이런 것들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히려 자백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전 그런 생각 듭니다.
예, 국민에 대한 협박이다. 자, 윤건영 의원 관련해서 좀 한두 가지 더 여쭤볼게요. 자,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문재인. 자, 순서대로 좀 띄워주시죠. 김정숙 외출 장면입니다. 저게 검은 옷을 입고 있죠. 다른 사진 쭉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지금 귀향한 이후에 첫 외출이라고 알려져 있죠. 양복을 입고 있죠. 자, 어제 좀 이 사진 보여드렸죠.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까? 예, 통도사를 방문했습니다. 저게 지금 문재인 부부가 5월 12일에 귀향 사흘째에 지금 첫 외출이라고 알려져 있죠. 선친 묘소를 찾은 후에 통도사를 방문했던 장면까지 지금 나왔습니다. 저게 5월 12일입니다. 좀 다시 넘겨주시겠습니까?
예, 저게 5월 27일 6일 지방선거 앞두고 사전투표하는 장면입니다. 5월 12일과 5월 27일 지금 외출하는 두 개의 장면을 문재인이 공개했던 그 페북에 공개했던 사진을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넘어가 보시죠. 자, 저 김정숙하고 김건희 여사 사진인데 이 사진은 없어서 그냥 다른 사진을 썼는데 당시에 6월 17일에 서울에서 김정숙과 김건희 여사가 서울에서 환담을 했습니다. 그게 2022년 6월 17일입니다. 다른 보여주시겠어요? 예, 6월 24일 영축산을 등산했던 장면입니다. 다른 사진도. 예. 자, 다른 사진 또 넘겨주시겠습니까? 예, 7월 달에 문재인이 영축산 등산하는 사진입니다. 자, 8월까지만 한번 볼게요. 예, 다른 사진이요. 예, 영축산 지금 등산하는 거고요. 7월 달. 8월 달에 저게 8월 1일부터 7박 8일간 제주도에 지금 휴가 간 사진입니다. 저기 서귀포 뭐 표선 해수욕장도 가고 레저 타는 사진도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올렸다고 하죠. 그 사진 중에 일부 해안가 가서 찍은 사진이 저 사진인데 제가 5월부터 지금 8월까지만 보여드렸는데 왜 지금 저 보여드렸냐면요. 저 윤건영이가 김정숙 여사가 딸 다혜 씨에게 돈을 입금한 시기가 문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인 2022년인데 당시에 보수 강경 유튜버들이 양산 평산 마을에서 시위를 하고 있어서 밖에 출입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지 절친 지인에게 일종의 은행 심부름을 시켰다, 부탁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네.
근데 저게 지금 저희가 확인한 것만 그냥 공식적으로 문재인 그 비서관들이 공개한 저 사진만 해도 5월, 6월, 7월, 8월 계속 외부에 외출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외출할 수가 없어서 지인에게 뭐 심부름 시켰다, 은행 심부름 시켰다 이야기가 성립되기가 어려운 얘기지 않냐. 이제 저런 이제 사진들을 보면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저건 두 가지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첫 번째는 그 당시에 양산에 그 보수 유튜버가 몇 명이나 있었겠습니까? 뭐 누구누구 생각나는 분들 이렇게 뭐 조금 소란스럽게 하고 마이크로 그랬던 거는 제가 기억이 나는데 끼케야 보수 유튜버 몇 명이나 됐겠냐고요.
예.
그런데 양산에 내려간 경호원은 몇 명이었습니까? 제가 보니까 경호원 수십 명 됐다고 그랬잖아요. 뭐 몇십 명 됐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예.
경호원이 보수 유튜버보다도 더 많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대통령이나 전직 대통령이나 전직 영부인이 외출한다라고 그러는데 뭐 그 앞에 보수 유튜버들이 뭐 그냥 뭐 몇백 명 모여가지고 몇천 명 모여가지고 그냥 스크럼 짜놓고 대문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설령 그랬다고 하더라도 경호원들이 뭐 꼭 내가 나 지금 꼭 은행 가야 돼. 우리 다혜한테 돈 보내줘야 돼. 우리 다혜 이거 5천만 원 없으면 큰일 나. 뭐 별장 못 살 수도 있어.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나가야 된다라고 하면 경호원이 그런 거 하라고 경호원 그 붙여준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진짜로 뭐 몇십 명, 뭐 몇백 명이 막 있어가지고 소란이 있다. 그러면 경찰 부르면 되잖아요.
그렇죠.
경찰.
네.
그럼 충분히 나갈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윤건영 의원은 어떻게 국회의원 하시면서 저런 말씀을 갖다가 하는지. 두 번째, 더 황당한 거는요. 예컨대 설령 그렇다고 쳐봐요. 그래서 내가 도저히 나갈 수가 없어. 그냥 마음도 막 그냥 막 싱숭생숭하고 해가지고 내가 은행 가기도 싫어. 그러면 왜 그 친구한테 왜 부탁을 갖다가 합니까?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보자기에다가 그 관봉권으로 의심되는 그러한 돈 500만 원짜리 뭉치를 10개 해가지고 5천만 원을 보자기에 쌌다는 거잖아요.
네.
그 보자기에 싸가지고 누구한테 줬습니까? 친구한테 줬습니까? 아니에요. 누구한테 줬냐면은 청와대 직원한테 줬는데 윤건영 의원의 이야기로는 청와대 나온 다음이니까 그러니까 전 직원이 되는 거겠죠. 경호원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경호원인지 어쨌든 중요한 건 청와대 전 직원이라고 그랬습니까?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어이 정혁진 씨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 좀 미안한데 이거 좀 심부름 좀 해줘. 내가 나가야 되는데 저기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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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애들 때문에 내가 나갈 수가 없어. 그런데 5천만 원 지금 우리 다혜한테 꼭 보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정혁진 씨가 조금 그거 저 수고 좀 해줘. 뭐 해드리면 되는데요. 이거 다혜한테 무통장 입금을 해줘 라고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이름을 누구로 할까요? 아, 김정숙으로 해가지고 보내줘. 김정숙으로 해가지고 그럼 깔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그 돈을 그 청와대 그 뭐야 전 직원한테 보자기를 갖다가 주면서 뭐 냄새 딱 맡아보고 아니 돈 냄새 나네 이런 건 알았겠지만 이게 뭐 돈인지 떡인지 뭐 그거 이야기는 안 했을 것 같고 이거 저기 옆에 있는 뭐 그 김말숙 씨한테 좀 더 전해주세요.
네.
그러면 멋 모르고 이거 갖다가 전해주고 그 김정숙 여사 친구 아줌마가 은행 가가지고 뭐 김말숙 그다음에 김정숙 이렇게 써가지고 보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laughs> 이게 상식적인 사람들이 행동하는 일인가? 참 희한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윤건영 의원은요 변명을 하려면 조금 생각을 하고 변명을 해야지 아무 생각 없이 막 던지면은 오히려 그게 더 의심을 갖다가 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야.
저는 참 희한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윤건영 발언 중에 이 부분 마지막으로 하나 좀 여쭤볼게요. 좀 한심하다는 수준이 들어서 들었지만 이 부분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서창호 씨 특혜 채용 의혹 수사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위가 노동의 대가로 월급 받은 걸 어떻게 장인이 책임지라고 하느냐, 이런 발언을 했어요.
네네.
딱 듣는 순간 이게 뭐야, 뭔 얘기 하려고 하는 거야, 이 생각이 들었는데 어떤 생각 드셨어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윤건영 의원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고요.
네.
<laughs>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가는데 이게 말입니까? 뭐 방구입니까? 서창호가 그 당시에 실직 상태였어요.
네.
실직 상태에 있는 사람을 취직시켜줬단 말이에요.
네.
제가 오늘 이 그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 이제 쭉 걸어오면서 곰곰이 생각을 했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문득 서창호가 2018년 3월까지 토리게임즈 다니고 있었는데 토리게임즈에서 2018년 2월까지 월급을 얼마 받았을까?
네. 네. 음.
서창호가 월급을 1,000만 원 받았겠습니까? 2천만 원 받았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저 까보라고 하세요. 그 다음에 검찰에서 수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왜냐하면 서창호가 예컨대 월급을 한 300, 400 받았다. 한 500만 원 정도 받았다. 그랬는데 갑자기 아무런 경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지식도 없고 나이도 안 맞고 그런 자리인 타이이스타젯 전무로 가가지고 얼마 받았습니까?
음. 음.
1150만 원 받았잖아요.
예.
기본.
음.
저는 거기에다가 애들 학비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돈 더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드러난 것만 월급이 1150만 원이란 이야기예요. 그냥 다 이런저런 명목으로 다 받은 게 최소 1150만 원이란 이야기예요.
음.
그러면 토리게임즈에서 뭐 야근수당 뭐뭐뭐 다 해가지고 한 달에 평균적으로 월급 얼마 받았을까? 제 생각에 한 500, 600 받았으면 많이 받지 않았을까? 그러면 그거 자체가 실직한, 그 다음에 토리게임즈에서도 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뭐 잘렸을 수도 있고 자기가 못 다니겠다 해가지고 나왔을 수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실직 중인 그 내 아들, 내 사위를 이렇게 뽑아주면 제일 감사하는 게 누굽니까? 장인어른하고 아버지잖아요.
음.
우리의 지금 그냥 대학 졸업하고 손가락 쪽쪽쪽 빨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직 같은 악덕 기업주가 정 변호사 일로 와, 당신 아들 있지, 당신 아들 손가락 쪽쪽 빨고 있다며 내가 해줄게.
음.
그럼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러면 저 뭐 정도 시켜주실 건데요? 과장? 뭐 아니면 부장? 요 정도. 전무 시켜줄게, 전무. <laughs> 그럼 월급은 얼마나 주는데요? 1150만 원 다 합쳐가지고 렌트비 포함해가지고.
음.
그럼 만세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슨 노동력의 대가입니까? 그 서창호가 무슨 노동을 갖다가 했는지 제가 구마다 아키라 이야기 들어보니까 구마다 아키라가 타이이스타젯의 훈련국장이었단 말이에요.
음.
이 사람 뭐 일을 갖다가 좀 시키려고 봤더니 항공에 대해서도 전혀 아는 게 없어.
음.
그 다음에 English가 전혀 fluent하지가 않아.
음.
무슨 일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음.
서창호는 나와가지고 내가 타이스타젯에서 보고서 한 장 쓴 거 있으면은 저거 한번 이야기해봐라. 저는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그 서창호 씨하고 문다혜 씨 이렇게 보면 거기는 항공의 항자도 모르면서 2억을 받고 2억 이상을 받고, 문다혜 씨는 디자인 D자도 모르는데 거기도 2억 이상 받던데요.
그러니까요.
예.
기본이 그 집안은 2억이야.
그분은 아무것도 그냥 안 해도 몰라도 기본 2억이네요.
아니, 서정욱 변호사가 어디서 그런 이야기 했더라고요. 제가 그 유튜브 뭐 쇼츠인가 봤는데 서창호는 비행기의 B자도 모른대.
예.
<laughs> 그 다음에 문다혜는 디자인의 D자도 모른대.
아, BD.
그래서 완전 BD다, BD. 네.
아, 항디가 아니라 BD군요.
네네.
네, 비행기의 B자.
뭐 항디도 맞는데 그래도 운율을 딱 따지면은 BD가 더 맞지 않나 싶습니다.
예. 아, 서정욱 변호사가 더 감각 있네. <laughs> 예. 요 사안에 관해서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볼게요. 문다혜 씨가 결국은 그 성격 참지 못했는지 SNS에 글을 올렸죠. 우리는 경제 공동체가 아니라 운명 공동체인 가족인데 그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닌데 엄연히 자연인 신분이신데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 이제 더 이상은 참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네네.
예. 참지 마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저희 이 이야기를 딱 듣고 약간 소름이 쫙 돋았어요.
예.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화요일에 이 굿모닝 대한민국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 부부와 문다혜 씨는 경제공동체 아니다. 운명공동체라고 했어요.
아, 그랬죠. 운명공동체라고 얘기하셨죠.
그래가지고 제가 책 찾아왔어요. 운명. 제가 이 책 샀었거든요.
예.
제가 이 책도 사고 뭐 조국의 시간도 사고 나름 방송한다고 뭐 이것저것 참고할 내용 있을까 해가지고 그것도 샀어요.
예.
변방에서 중심으로.
예.
그런 책 어쨌든 다 사가지고 그냥 대충 한번 떠들어 보기는 하는데 어쨌든 문다혜 씨가 자백한 것이다. 경제 공동체 정도가 아니다. 나랑 우리 엄마 아빠랑은 내가 어떻게 우리 엄마 아빠랑 단순히 어떻게 나랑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하고의 관계로 문 전 대통령과 그 나와의 관계를 등치시킬 수 있는가. 나랑 우리 엄마 아빠 관계는 그 단순한 경제 공동체가 아니고 운명 공동체라는 이야기죠. 운명. 그러니까 서창호가 제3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서창호는 이제는 제3자야. 이제는 점 하나 찍어서 남이 됐어. 하지만 그 이전까지는 제3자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창호가 월급 따박따박 받고 아주 그냥 태국에서 즐기고 있을 때는 그때는 제3자가 아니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 한 몸과 같은 사이였다. 그러니까 그 운명이었다. 같은 운명이었다. 그러니까 검찰에서도 이거 제3자 뇌물죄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이 사람들은 운명이야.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단순 뇌물죄로 의유를 해도 되겠다라고 판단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
예. 운명 공동체로 묶이겠군요. 주정우님은 깜빵 공동체라고. <laughs> 깜빵 공동체. 저도 깜빵 공동체의 한 일원이었는데, 예, 그런 깜빵 공동체라는 새로운 용어가 생기겠네요.
자, 이슈를 바꿔보겠습니다. 공수처와 관련된 문제 한번 다뤄볼게요. 자, 초대 공수처장 김진욱 전 공수처장이 지난 3일에 한 라디오에 출연해서 2021년 3월 김학의 전 법무부 장관 불법 출금 수사를 무마하려 했던 의혹 사건의 핵심 피의자 이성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을 조사하면서 자신의 제네시스 관용차를 제공하여 은밀하게 과천 청사로 들어온 것에 대해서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답을 했냐면 그땐 내가 나이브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이브했다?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김진욱 처장이 나이브란 말을 모르나 보다. 김진욱 처장이 영어 되게 잘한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뭐 동시통역대학원, 외대 변호사 중에 동시통역대학원 뭐 왔다 갔다 한 사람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있을 때 외국에서 손님들 오면 통역도 하고 그 정도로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나이브가 저런 뜻입니까? 나이브가 그 뭐라 그럴까, 그 공수처장이 그 범죄 피의자를 저런 식으로 대하는 거를 단순히 나이브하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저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나라 공수처가 이 모양이 된 것에 대한 가장 큰 책임은 김진욱에게 있다. 만약에 공수처가 뭐 이런저런 그 진통을 겪어가지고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김진욱 공수처장이 지금 문다혜 같은 일들, 그 다음에 뭐 지난번에 있었던 조국 같은 일들, 그런 것들 공수처에서 다 가져와. 공수처 법에 의하면요, 공수처가 검찰 위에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검사가 수사하고 있는 사건 있잖아요.
예.
그 사건 가져와 공수처에서. 그러면 뺏길 수밖에 없어요. 법이 그렇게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진짜로 아주 뭐 이렇게 짜잘한 그런 사건을 다 검찰 주고, 진짜로 이렇게 그 핵심적인 중요한 사건들을 딱 잡아가지고, 아, 대통령 친인척, 그 다음에 이상직, 막 이런 사람들, 그 다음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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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성과를 딱딱딱 보여줬으면 그러면 사람들이 다 공수처 막 박수 쳤을 거예요.
네.
지금 이런 공수처 모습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지금 채상병 관련해서도 우리가 수사를 갖다가 하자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과를 딱 내놓고 그러면은 아, 공수처가 했으니까 마음에 안 들어도 야당에서 마음에 안 들어도 아, 공수처가 했으니까 우리가 만들려고 했고 그동안 일 잘했던 데니까 그러면 그 뭐 우리가 저기 다 수긍할 수밖에 없지, 어쩔 수 없네, 이렇게 넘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처음 공수처장이라고 된 사람이 판사 출신에다가 헌법재판소에 있다가 김앤장에 있다가 뭐 그랬던 사람이 희한하게 저런 사람이 어떻게 수사를 하지?
예.
그랬는데 수사는커녕 지금 뭐 이런저런 그 행태를 갖다가 보니까 그냥 이성윤 어떤 사람입니까? 그 정권의 핵심 실세였잖아요.
예.
그런 정권 핵심 실세 잡으라고 만든 게 그것도 검사. 그게 그 공수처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공수처장이 그냥 신주 따시 모시듯이 그냥 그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황제 조사하고 그리고 나가지고 돌려보내니까 그때부터 공수처 맛이 확 간 거예요. 저는 공수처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런 공수처는 있으면 오히려 우리나라에 하나도 도움이 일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갖다 하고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단초를 아주 결정적으로 첫바다로 제공한 사람이 김진욱이다. 그러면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만히, 거기도 가만히 있어야 되겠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단 말이죠. 근데 뭐 지금에 와가지고 뭐 나이브했다? 아, 말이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당시에 공수처는 이성윤 황제 조사에 대해서 이렇게 취지 보도자료를 냈었죠. 다른 호송용 차량은 뒷좌석 문이 안 열리기 때문에 이성윤을 제네시스 관용차를 제공해서 데리고 왔다, 모셨다. 다른 호송용 차량이 뒷좌석이 문이 안 열렸다. 그런데 이게 거짓말로 나중에 바로 확인이 됐죠. 이건 단순히 말씀하신 대로 나이반 문제가 아니죠. 김진욱 공수처장과 담당했던 공수처 관계자들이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거죠. 명백하게 거짓말로 허위 주장을 한 것이죠. 이 장면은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나쁜 짓 한 데다가 거기에다가 심지어 거짓말까지 했으니 그러니 공수처의 권위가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저는 제 이제 오동운 처장은 두 번째 그 공수처장이란 말이에요.
네.
좀 이걸 갖다가 회복시켜줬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여태까지 뭐 일들이 너무 지지부진하고 그러니까 갈수록 그 기대가 진짜로 뭐 다 이렇게 소멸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 듭니다.
네. 이제 공수처에 대한 기대가 1도 없어져요?
네, 일도
남아있는 일은 있었는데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1도 없어지고 마이너스로 넘어갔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좀 드릴게요. 김진욱 전 공수처장은 해병대원 조사 외압 의혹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라디오에서 인터뷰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공수처 수사가 늦어지는 것에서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인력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다. 공수처 인원이 처장, 차장 빼고 23명인데 그러면 수명 갖고 일을 해야 한다. 중요한 사건들이 많은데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발언을 했네요.
이게 뭐랑 똑같냐면요.
예.
아들놈의 새끼가 그 성적은 그 개판으로 받아놓고 한 다음에 이거 엄마 아빠가 그냥 쪽집게 과외 뭐 하나에 뭐 1,000만 원짜리씩 이런 거 안 시켜줘가지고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예.
그 다음에 김진욱 처장은요, 공수처법도 안 읽어본 사람 같아요. 아니 나도 읽어본 공수처법을 왜 저 사람이 읽어보지 않았을까? 공수처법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사건을 검찰이나 경찰에서 하는 사건이 굉장히 우리 공수처가 해야 될 만큼 중요한 사건이야. 내놔. 그러면 가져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laughs> 공수처에다가 뭐 <laughs> 온갖 뭐 이렇게 제보 같은 것들, 뭐 고발 같은 거 쫙 있지 않습니까? 내려보내면 돼요. 경찰 해라. 아, 이런 거 우리 공수처에서 할 일이 아니야. 경찰에 하세요. 검찰에서 하세요. 내려보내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누가 뭐 쓸데없는 뭐 도둑질하고 뭐 누가 쓸데없는 뭐 사기치고 이런 것까지 다 하라고 공수처 만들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공수처는 뭐냐면은 고위공직자의 범죄를 수사하라고 만든 게 공수처인데 뭐 이렇게 쓸데없는 일을 많이 합니까? 아, 쓸데없는 일 하지 말고 1년에 뭐 한 365건만 하세요. 1년에 하루에 한 건만. 그러면은 20명이서 하루에 한 건 못 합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런 식의 일을 갖다가 했고 이런 정도의 자질과 능력밖에 없는 사람이 공수처장을 했으니 그러니 공수처가 이 모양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 들고요. 아, 공수처 인원 더 필요도 없어요. 공수처는 뭐랑 똑같냐면 제가 봤을 때 옛날에 대검 중수부 같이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옛날에 대검 중수부가 하던 일 공수처에서 따로 독립적으로 대통령으로부터도 업무상 독립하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공수처 법에. 그러니까 이전까지 대검 중수부에서 얼마나 막 그 막강한 일들 많이 했습니까? 그다음에 얼마나 검사들이 야 나도 대검 중수부 한번 들어가 봤으면 좋겠는데 한동훈이 이제 어린애인데 벌써 들어갔네. 좋겠다. 역시 뛰어난가 보다. 뭐 그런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식의 조직을 만들었어야 될 사람이 그냥 쓸데없이 그냥 자질구레한 뭐 이렇게 그냥 코딱지만한 일들을 갖다가 잔뜩잔뜩 하면서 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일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잖아요.
일은 많이 벌리죠.
중요한 일은 하나도 안 하고 뭐 이상한 일들 막 뭐 이것저것 저것 뭐 그다음 뭐 라면을 갖다 끓일 때 뭐 물을 갖다 몇 그램 넣어야 되나 뭐 이런 것만 고민하고 앉아 있고 저랬으니까 공수처가 저랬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네. 네.
진짜로 공수처가 굉장히 굉장히 지금 아주 위기에 있다, 저는 그런 생각 듭니다.
공수처 위기를 초래한 건 외부적 요인이 아니라 그럼 공수처 그 자신입니까?
그렇죠. 스스로 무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 뭐야 만천하에 드러났으니까. 그러니까 제일 그 어떤 조직이 망하는 조직이냐, 내부의 구성원들이 싹 빠져나가는 조직이 망하는 조직이잖아요. 공수처에 나름 공수처 나도 검사 한번 해볼까? 내가 여기서 하면 뭐 진짜 옛날 대검 중수부 같은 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큰 기대를 가지고 이른바 공수처 검사가 됐던 검사들 다 나왔어요.
지금 절반도 안 남아있을 겁니다. 그게 지금 공수처의 현실이고요. 그러니까 아니야, 공수처 없애고 옛날 대검 중수부로 가라. 저는 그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훨씬 더 훨씬 더 바람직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하나 좀 소개를 좀 제가 부탁을 좀 드리겠는데, 우리 정혁진 변호사님, 여기 이제 굿모닝 대한민국도 출연하고 또 정법병전도 운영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또 국가를 위해서 새로운 일을 하신다고요? 그 소개를 좀 잠깐 해주시죠.
아, 저 까먹고 있었는데.
예.
아, 제가 그 KTV라고 있어요.
예.
KTV에 글로벌 인사이트라고 한 프로그램이 화요일하고 목요일 3시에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 진행을 제가 맡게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지난 화요일 날 첫 방송했고요.
예.
오늘이 목요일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오늘 3시에도 글로벌 인사이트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처음 막 시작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진행은 해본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리버리 해가지고 반응이 별로 이렇게 신통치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거기 뭐 PD님이나 원장님들의 그 원장님의 그 KTV가 그 국가방송 아닙니까?
예.
코리아 TV. 그 채널로는 64번이고 KTV 글로벌 인사이트 하면 유튜브로도 이제 그 접속이 돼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거기 PD님이나 이렇게 계신 그 작가님이나 이런 분들이 아, 변호사님 빨리 그 광고 좀 하라고 자꾸 이런 식으로 나가면 이제 뭐 잘릴 수도 있다 뭐 이런 느낌을 갖다가 뉘앙스를 그렇게 나이브하게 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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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을 받았어요?
<laughs> 왜 당신 이렇게 나이브하냐 이런 식의 지금 압력을 갖다가 주시기 때문에 혹시 시간 되시면은 그러면은 좀 이렇게 잘 봐주시면은 저에게 그 다음에 KTV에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채널만이 아니고 유튜브도 동시에 송출을 하나요?
네네, 네네.
아, 그러면 화요일, 목요일 오후 3시요.
예, 3시입니다. 네, 네네.
실시간 라이브로. 예.
라이브가 되고 그 다음에 채널은 육군사관학교 생각하면 돼요. 64.
64. 아, 이 번호는 참 좋네요.
64번. <laughs> 네네.
채널 64, 유튜브 방송은 화요일, 목요일 오후 3시. 좀 같이 기억을 해 주십시오.
네네.
화요일 날에 아침 방송을 하고 오후에는 KTV 방송을 하는.
네네.
KTV는 지금 조금 일반인들 중에는 그냥 KTV, 뭐 그냥 KBS, MBC 이런 공영방송인데 KTV가 무슨 역할을 하지? 근데 대통령실의 주요 행사를 거의 KTV에서 방송을 하는 걸로 제가 얼핏 들었거든요.
그렇죠. KTV가 정부 방송이에요.
예.
그 뭐야 국회 방송은 NATV라고 그래가지고 국회 방송 따로 있고 이건 행정부 그 방송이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그 유익한 그 굉장히 자료들이나 방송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글로벌 인사이트도 그 반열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쨌든 걱정이 되는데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또 원장님도 새로 취임하시고 그래가지고 아주 의욕적으로 뭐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 원장님 외부인들에게 알려지진 않은 분이지만 굉장히 실력 있고 꼴 아닙니다. 꼴보수는 아니고 아주 보수 정통 보수이시고 업무 능력, 추진력 굉장히 탁월한 원장, KTV의 원장을 가셨습니다. 정말 놀랄 정도로 실력을 갖춘 분입니다. 그리고 엄격하게 우리 사회의 지금 트렌드 이런 것도 아주 냉정하게 이런 걸 잘 살피는 아주 훌륭한 분이 원장으로 가셨는데 마침 우리 정혁진 변호사님 방송을 화요일, 목요일 날 오후 3시에 좀 하도록 좀 맡겼네요. 정혁진 변호사님이 좀 KTV 키우는데 역할을 좀 하셔야겠네요.
뭐 그냥 <laughs> 제가 깎아먹지만 않으면 다행이다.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증인신문 통지서 받을 문재인 제주 별장 관련된 거, 공수처 문제 이런 문제를 좀 대담 주제로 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정혁진 변호사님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